편심구동장치 1번에 2D 내보내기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저희가 3D 도면 작업을 다 하고 나면 자, 이 도면 작업했던 창을 이용해서 내보내기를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3D 도면 작업을 하면서 스타일 편집기에서 <clears throat> 자, view 기본 방향을 view 기본 설정을 삼각법으로 바꿔놨죠. 자, view 기본 설정 삼각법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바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우선 다른 이름으로 저장. <clears throat> 자, 편심구동장치 1번에 자, 2D 내보내기라고 저장을 할 거고요. 자, 들어있는 모든 내용을 그냥 싹 다 지우시면 됩니다. 자, 저장이 다 됐으면 싹 다 delete. 자, 전부 다 지워주시면 되고, 자, 여기에다가 바로 기준 버튼. 자, 기존 파일 열기를 이용해 가지고 자, 여기에 있는 모델링 파일들을 꺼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우선 편심축 하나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편심축 하나 열기. 자, 편심축을 열 때는 자, 일단 스타일에서 자, 은선 표시 체크를 해주고요. 자, 음영 처리 체크는 풀어줍니다. 자, 축척은 1:1. 자, 방향을 자, 문제 도면이랑 똑같이 맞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편심축 같은 경우에는 자, 옆에서 바라본 모습도 한 개 꺼내주시면 좋습니다. 자, 투영 버튼을 눌러서 자, 오른쪽 방향으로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작성까지 눌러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측면도까지 꺼내줬습니다. <clears throat> 자, 기준 버튼. 자, 이번엔 다른 부품 한번 꺼내보죠. 자, 4번 커버. 4번 커버는 나중에 할 거고요. 자, 6번이랑 7번 중에 자, 7번은 굳이 꺼낼 필요가 없습니다. 자, 7번 같은 문제는 2D 도면 작업하라고 문제가 나오진 않습니다. 보통은 오일실이 들어있게 되는 이런 6번 커버 같은 것들. 자, 6번 커버 한번 꺼내볼게요. 자, 6번 커버 선택해서 자, 열기. 자, 일단 우측면 보이게, 자, 오른쪽에 달려 있으니까 우측면이 보이도록 놔두고요. 자, 1:1 사이즈에 자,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주면 됩니다.
자, 얘는 절반으로 잘라서 단면 모양을 꺼낼 겁니다. 자, 단면 아이콘 클릭. 자, 커버 클릭한 다음 가운데, 자, 바깥쪽에서부터 클릭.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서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자, 왼쪽으로 꺼내서 클릭해 주겠습니다. 자, 6번 커버 하나를 꺼내줬고요. 자, 슬라이더 한번 꺼내볼까요? 슬라이더. 자, 기준 버튼 눌러서 슬라이더. 자, 열기. 자, 슬라이더는 간단합니다. 자, 슬라이더 축척 1:1로 바꿔주고요. 자, 은선 표시, 음영 처리 풀고, 자, 얘는 그냥 옆모습. 자, 옆모습이 보이도록 해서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슬라이더는 이렇게 꺼내주시면 끝이에요. 자, 기준 버튼 또 다른 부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rocket 꺼내볼까요? Sprocket. 열기. 자, sprocket도 우측면이 보이는 상태에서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자, 우측면이 보이는 상태에서 축척은 1:1. 자, 그대로 확인 버튼 눌러줍니다. 자, 멈춤 나사가 지금 저는 위로 가 있는 상태고요. 자, 단면을 이용해서 자, sprocket 클릭. 자, 가운데 바깥쪽에서 클릭. 자, 밑으로 쭉 내려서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누릅니다. 자, 지금 문제 방향이랑 똑같이 놓게 되면 자, 여기에 있는 keyhole 부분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문제 방향이랑은 좀 다르지만 자, 반대편으로 꺼내서 클릭. 자, keyhole 부분이 자, 이렇게 눈에 보이도록 자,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또 꺼낼 거 찾아보죠. 자, 이제 4번 커버 한번 꺼내겠습니다. 4번 커버. 자, 기준 버튼. 자, 4번 커버 선택해서 열기. 자, 그런데 4번 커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게 꺼낼 겁니다. 자, 일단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클릭을 해서 자, 돌려놓고요. 자, 그 다음 축척은 1:1 사이즈. 1:1 사이즈로 해서 확인 버튼 누르겠습니다. 자, 제가 만약에 지금 이 4번 커버를 그냥 단면을 이용해서 자, 만약에 절반으로 자른다. 자, 절반으로 잘라서 우클릭 계속. 자, 밑으로 내려보게 되면 자, counterbore 구멍이 하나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가로로만 쭉 자르지 말고요. 자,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자를 겁니다. 자, 일단 꺼내놓은 거 선택해서 delete 확인. 자, 단면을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단면 클릭.
자, 객체는 4번 커버를 선택을 해줄 거고요. 자, 일단 가운데, 자, 왼쪽 바깥에서 첫 번째 점 클릭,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다가 한번 클릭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대각선으로 꺼낼 겁니다. 대각선. 자, 대각선으로 꺼내서 작은 동그라미의 중심까지 일단 한번 스쳐 지나가고요. 자, 스쳐서 쭉 꺼내주는 겁니다. 자, 바깥쪽까지 쭉 꺼냈다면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자, 이제 밑으로. 자, 수평 방향 밑으로 쭉 꺼내서 클릭해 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서, 자, counterbore 구멍이 눈에 보이도록, 자, 이런 식으로 회전도시 단면을 꺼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4번 커버 한번 꺼내봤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여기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본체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준 버튼. 자, 본체 선택해서 열기. 자, 축척은 1:1. 자, 좌측면이 일단 보이도록 해서, 자, 좌측면이 보이도록 해서 일단은 확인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자, 투영 버튼 한번 할게요. 자, 투영 버튼 눌러서, 자, 꺼내놓은 것을, 자, 오른쪽으로 꺼내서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작성 누릅니다. 자, 일단 투영된 모습이 하나 나왔고요. 자, 그 다음 저는 얘를 절반으로 잘라줄 겁니다. 자, 단면. 자, 처음 꺼내놓은 형상 클릭한 다음, 자, 가운데 바깥쪽에서 클릭, 쭉 내려서 클릭. 자, 오른쪽 버튼 계속, 자, 오른쪽 방향 꺼내줍니다. 자, 그런데 저는 지금 문제랑 좀 비슷하게 맞춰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여기 좌측면도가, 자, 바깥쪽 형상이 보이는 상태가 아니라 얘는 중간, 한 여기 안쪽 부분이 눈에 보이는 상태입니다. 자, 얘를 한번 잘라 볼게요. 자, 단면. 자, 오른쪽에, 자, 단면 처리해 놨던 거 선택을 해주고요. 자, 일단 원통의, 자, 위에, 위쪽 가운데 지점, 자, 바깥쪽에서 첫 번째 점 클릭을 할 겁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 자, 눈에 안 보이니까 얘를 이용해서 자르는 게 낫겠네요. 자, 여기 가운데쯤에, 자, 다시, 자, 단면.
자, 투영해 나온 영상 클릭해주고, 자, 가운데 바깥쪽에서 클릭 한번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수직으로 쭉 내릴 겁니다. 자, 수직으로 쭉 내려가지고, 자, 첫 번째 점을 그냥 클릭 한번 해주고요. 자, 이제 오른쪽으로 갈 겁니다. 자, 그런데 오른쪽으로 갈 때 마음대로 쭉 가는 게 아니고요. 자, 밑에 있는, 자, 튀어나온 부분의 중간점을 한번 스쳤다가 쭉 들어 올려서, 자, 이 꺾이는 부분 생기죠, 이제. 자, 수직으로 꺾이는 부분에서 클릭 한번 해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쭉 내립니다. 자, 밑으로 쭉 내려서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자, 왼쪽으로 꺼내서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처럼, 자, 이 단면 모양, 자, 단면 모양이 나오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은 뭐 굳이 단면 처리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평소 같으면 리브 부분을 쭉 잘라가지고 꺼냈었는데, 자, 여기에 단면선을 한번 또 처리를 해줄 거기 때문에 너무 복잡해집니다. 자, 그래서 얘는 그냥 투영을 이용해 가지고, 자, 위쪽으로 꺼내서 클릭. 아, 옆에 걸로 꺼낼까요? 자, 투영. 자, 위쪽에다가 클릭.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작성. 자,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본 모습, 자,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번 본체 같은 경우에는 꽤 복잡하죠. 여기에 한번 나중에 치수 작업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절단선을 한번 그려가지고 옆으로 꺼내줄 겁니다. 자, 요 정도 꺼내주면 되겠네요. 자, 7번 커버도 그래도 꺼내죠. 자, 7번 커버. 자, 문제에선 나올 일 없겠지만, 자, 그래도 7번 커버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커버 좌측면이 보이도록 화면 돌려주고 1:1 사이즈. 자, 그대로 확인. 자, 그 다음에 단면을 이용해서 절반 자릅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계속. 자, 오른쪽으로 꺼내서 클릭. 자, 이렇게 꺼내주시면 저희가 모델링했던 모든 파일 다 꺼내게 되는 겁니다. 자, 실제 시험 문제에서는요, 자, 이렇게 2D 도면 작업을 하라고 하는 번호들만 꺼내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저희는 지금 연습하는 중이기 때문에 전체 치수 작업을 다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원래 시험 문제라면 정해진 번호만 꺼내서 하시면 되고, 지금 연습하는 동안에는 자, 이렇게 다 꺼내서 치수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저장 버튼 한번 더 누르고요. 자, 그 다음에 내보내기. 자, DWG로 내보내기 합니다. 자, 편심구동장치 1번에 2D 내보내기. 자, 파일 형식을 바꿔야 되죠. 자, 파일 형식. AutoCAD DWG 파일. 자, 변경 다 됐으면 저장 버튼 눌러줍니다. 자, 저장이 완료됐으면 자, 폴더 들어가서 자, 저장된 파일. 자, 저는 압축 파일로 내보내기가 됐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 그 다음 여기에 풀기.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다 섞여 있으면 보기가 불편하기 때문에 자, 유형별로 정리를 해 놓습니다. 자, 유형별로 해서 캐드 파일, 자, 이렇게 모이도록. 자, 편심구동장치 2D 내보내기 작업 마치겠습니다.